안녕하세요. 다이소에서 산 이 다이 펠트 자수 세트에 있는 수틀로 양말 자수가 가능한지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분리했고, 양말 이제 실험이니까 안 쓰는 걸로 이렇게 껴서, 양말은 뭐 자수 이쪽에다 놓을 거니까 이렇게 바짝 조여줍니다. 양말이 빠지지 않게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옆으로 이렇게. 그리고 후프에는 양면 테이프 붙였어요. 그 다음에 뒷면에는 좀 질긴 심지를 대고서 자수할게요. 이 양말은 스판이 많아서 자수가 오그라들고 하거든요. 네, 두꺼운 마크 심지를 저는 대서 할게요. 한번 하는 건데 이왕이면 자수가 깔끔하게 나왔으면 해서요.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고정도 잘 됐고요. 뭐 수평 잘 맞췄습니다. 자수가 다 완료되었어요. 분리해볼게요. 마크 심지가 좀 질기죠. 네, 뜯으면 뭐 이렇게 거슬리지 않으니까 하고 풀으셔서 이렇게 버리는 양말이라 <laughs> 너무 창피하네요. 이렇게 해서 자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양말 자수에 맞는 밀도가 아니라서 좀 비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막 이거 심지 덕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다이소에서 산 수틀로 양말 자수하기 성공입니다. 근데 이거 수틀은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은데요. 그렇게 좀 불편해요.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요거는 손자수 수틀로 사용하기. <laughs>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